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Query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Query 함수에서 다중 OR, 자, 이거는 정통 어, query문에서는 in절을 구현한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정통 어, 에스큐엘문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select from table, 자, where 어, 뭡니까? employee employee in 어, 에이에이에이 비비비. 자, 뭐 두 개 다 그럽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요게 in절이라, in절 in. 자, 이거는 여기 있는 내용들은 or예요. 자, employee equal 에이에이에이 or employee equal 비비비 이런 식으로 되는데, <clears throat> 정통 에스큐엘문은 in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or, 여러 개의 or 구문을 이렇게 구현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query 함수에서 어, 두 번째 인수 우리가 어, 에스큐엘문 거기서는 이게 in 요게 요게 구현할 수가 없다 이거죠. 구현할 수 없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A절이니까 A equal 에이에이에이 or A equal 비비비 or A equal 씨씨씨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어 이게 이제 어 이게 자동화, 그런데 우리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자동화 하고 싶은 거죠. 여기 employee 요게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넣으면은 요걸 자동으로 이렇게 어 해주고 싶다, 만들어 주고 싶다 이거죠.
자, 오늘 할 일은 자, 이거를 한번 구현해 보자 이겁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게 어, query 함수, 자, query, 자, 자, query, 자, 첫 번째 인수가 요거죠. 자, 요게 query 첫 번째 인수가 데이터죠. 요게 범위를 이렇게 해주면 되죠. 컨트롤 shift 오른쪽 방향키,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키 이렇게 하면 전체가 자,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어, 검색어 여기다가 이렇게 어, 문자열로 에스큐엘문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Select, 자, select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전체 어, 모든 칼럼을 이렇게 어, 리턴 해 줄 거니까 where 구문만 쓰면 되죠. A equal 에이에이, 자, 에이에이에이 or B equal 씨씨씨. 자, 이렇게 하고 일 이렇게 괄호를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 수식으로 지금 나옵니다. 나오는데 결국에는 지금 자, 지금 요거를 자동으로 이렇게 하고 싶다 이거죠. 자, 그럴 경우 어떻게 해줘야 되냐? 여기 셀에 있는 거를 갖다가 자, 요거처럼 where 요거 요거로 이렇게 어, 만들어 주겠다 이거죠. 요게 우리가 이제 자동화 시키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넣으면은 자동화 시키겠다 이거. 자, 봅시다. 이제 이제 요게 이제 메인입니다. 자, 요게 요게 이렇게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해볼게요. 자, 자, 먼저 요렇게 해줍시다. 자, 요렇게. 자, 여기서 요까지 이렇게, 자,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해줍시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요게 배열이죠. 배열, 배열, 배열인데, 자, 요게 컨트롤 시프트 엔터 이렇게 해주면은, 확인 누르면은, 요게 배열로 인식되는 거죠. 배열. 배열로 인식해 주는데, 자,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요게 앞에 아, 작은 따옴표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 엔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하면 이렇게 이제 모양이 되죠. 자, 자, 여기다가 이제 뭐를 이렇게 해주면 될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보줍시다. A, 자, equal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한번 해볼까요? 어떻습니까? A equal A, A, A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요 중간에 이제 or만 넣어주면 되겠죠. or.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 필요한 게, 자, 여기서 필요한 게 join이죠. join. join 이렇게 하고, 자, 구분자를, 구분자가 뭡니까? 자, or와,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런 where 구문의, 구분에 이게 A equal 에이에이에이 or B equal 씨씨 이렇게 됐죠. 이게 지금 총 몇 개입니까? 네 개에 대해서 됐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자, 여기서 요게 요거까지 다 넣어 버립시다. 자, 여기다가 join 앞에다가 자, where를 붙이면 되겠죠. where 그리고 ampersand 확인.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요소 한번 바꿔 봅시다. 요거 대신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요거 대신 요거 디오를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A F C D 됐습니까? A F, A F C D. 자, 지금 필터링이 다 됐죠. 지금 다 됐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디 투에서 지 투까지 이루게 임의로 우리가 정해버렸죠. 근데 요거를 이제 정하지 않고 내가 요게 딴 거를 넣, 넣었을 때 요렇게 줄어들 수도 있죠. 줄어들 수도 있죠. 줄어들 수도 있죠. 또 늘어날 수도 있고, 최대를 이렇게 아이 투까지 이렇게 잡는다 생각했을 때 요게 들어가고 이렇게 삭제되고 했을 때 유동적으로 요게 어, 수식이 제대로 작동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자, 디 투, 디 투, 지 투 요거를 이제 바꾸면 되겠죠. 어떻게 하냐? 여기서 필터 함수, 필터. 필터 함수. 자, 디 투에서 아이 투, 아이 투. 자, 여기서 자, 어떻게 필터링 조건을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요게 자, 빈문자열이 아니, 아니다 이거죠. 자, 요렇게 해주면은 자, 요렇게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유동적으로 변했죠. A, F 여기다 C, C, C 해볼까요? C, C, C. 자, 이렇게 변했죠. 자, B, B, B. 자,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거죠. 요게 필터 요걸 해가지고, 자, 요게 두 번째 인수 요게 세로 방향이 아니고 요게 디 투, 아이 투 이거는 가로 방향이죠. 가로 방향. 결국에는 가로 방향 필터링이 된 거예요. 가로 방향 필터. 자, 여기서 이제 좀 수식을 이렇게, 자, 좀 이렇게 formula가 너무 많죠. formula는 제일 나중에 바깥에 하나 있으면 아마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자, 됐죠. 자, 이렇게 하고 컨트롤 shift enter 하면 제일 바깥에 하나 붙겠죠. 자, 됐습니다.
자, 됐죠? 지금 지금 요게 지금 요 수식이 여기 지금 있죠, 여러분들. 자, 요걸 여러분들이 잘 유심히 보세요. 자, 이제 이제 다 된 거예요. 다 된. 자, 됐죠? 자, 이제 자, 여기서 자, 이제 요게 요걸 자, where는 빼버릴까요? 자, where는 빼버리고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이제 자, 필터링을 이렇게 자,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select A, 자, where, 자, 띄고, 자, 요게 필터링 요거죠. 자, 요거 요거를 그대로 하고, 자, 자, group by group by A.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A 하고 어, A 하고 자, sum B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뗐죠. 자, 요게 맞는 자, A F C B, A F C B에 관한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sum group by를 이용 group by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어, 제일 오늘 제일 중요한 수식은 요거죠. 요게 요거 요거죠. 자, 요거를 한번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요 수식은 자, 요게 요 필터 요거는 뭐죠? 요거 요거는 여기서 요 전체를 여기까지 입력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근데 자, 요거를 여기서 중간에 빈다든지 했을 때 요 필터링 해주는 거죠. 자, 요 디투에서 요거는 지금 열 방향이죠. 열 방향에서 이렇게 하면은 요게 요렇게 두 번째 요거를 이제 실행시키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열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에, 열 방향으로 true, 아, false, 뭐 true, 뭐 이런 식으로 열 방향으로 되네. 요게, 요게 콤마 이게 열 방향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어, 열 방향 필터링이 되는 거죠. 열 방향. 열 방향 필터링이 되고, 그래서 요게 지금 들어있는 것만 이렇게, 자, 들어있는 것만 이렇게 뽑아내는 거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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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방향으로 F, F, 뭡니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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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자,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는 거죠. 뽑아내고, 자, 여기서 이제, 이제 넣어주는 거죠. 요게. 자, 요게, 요게, 요게 지금, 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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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뭐냐면은, 요거를 여기다가 각자에 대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붙여주는 거예요. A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A는 요게 작은 따옴표, 아, 자, 아, 뭐야. 작은 따옴표 맞죠? A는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서 뭐냐, 요 사이에 이제 오알을 넣는 거죠. 요 사이에 이렇게 오와, 오알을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 다음, 그 다음 한 게 뭐, 뭐냐면은, 오알을 넣어서 이렇게 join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요게 어떻게 되냐면 자동화 되는 거죠. 자동화. 내가 이렇게 어떤 거를 넣으면은 거기에 맞게끔 따로 이렇게 수식을 복잡하게 써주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렇게 어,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query문에서 요게 앞에 첫 번째가 이제 범위인데, 요게, 요게 지금은 요게 이 시트의 요 범위를 이렇게 참조했지만은 두 개를 이렇게 참조할 수도 있죠. 두 개를 참조할 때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어, 배열을 만드는 거, 범위, 자, 요렇게 해주죠. 시트 이의 범위, 이런 식으로.
시트 삼의 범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죠. 요게 뭡니까? 자, 요게 Query 함수의 첫 번째 인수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 요게 여러 시트에 걸쳐서 이렇게 우리가 어 여러 시트에 걸친 범위에서 우리가 아, 구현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게 이제 엑셀 같은 경우는 요게 요거를 엑셀 같은 경우 우리는 요거를 갖다가 배열 상수를 구현한다 그러는데 여기는 상수밖에 들어갈 수 없어요. 문자, 문자, 숫자, true, false 이런 것만 들어가는데, 자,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어, 범위까지 다 범위까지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세미콜론은 이게 행방향으로 두 배열을 이렇게 붙이는 거죠. 행방향, 행방향, 행방향 요 뒤에 요렇게 붙이는 거고, 어, 콤마는 요렇게 열방향, 열방향 요쪽 방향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자, 자, 요거 실무에 따로 요거 파일 올리지 않을 겁니다. 요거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